모래둔덕에 올라온 수달 한 마리, 몸을 이리저리 굴리며 뒹굴기까지 합니다. 땅을 파는가 싶더니 금세 물속으로 사라집니다. 안양천 상류인 학의천에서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인 천연기념물 수달이 적외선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수달이 다녀간 장소 곳곳엔 여전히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돌 위에 남은 이 검은 자국이 수달의 배설물입니다. 냄새를 맡아보니 마른 멸치향이 느껴지는데요. 수달은 다른 족제비과 포유류와 달리 물고기를 주 먹이로 하기 때문에 배설물에서 비린내가 나는 것이 주요 특징이라고 합니다. 깨끗하고 먹이가 풍부한 환경에서만 살기 때문에 환경 지표종이라 불리는 수달. 도심하천에서 수달이 발견됐다는 것은 수질이 좋고 자연 생태계가 살아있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수달이 발견된 곳 상부 도로는 현재 확장 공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 학의천과 학의천 상류 백운호수 사이에 배수시설인 물너미가 있어 수달의 이동 경로를 막아 로드킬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수달이 저렇게 우회로 가면 그 도로로 가서 로드킬을 당할 수 있는 위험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하루빨리 좀 시급히 개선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